근데 나 진짜 제육 먹었어. 내가 내가 만들어봤어. 그래서 내가 사진 찍었거든요? 잠깐만. 기대한다고? 나 사진 못 찍어서 <laughs> 기대하지 말아줄래? 어. 어때? 나 요리 못하지 않아. 나 나는 레시피만 있으면 할 수 있어. 괜찮지? 아니, 나 잘했어. 맛있었어. 아니, 먹다가 찍은 게 아니라 볶고 나서 덜기 전에 그냥 모아서 찍어야지 해서 찍은 거고, 왼쪽 위에 있는 게 그거예요. 썩, 섞으려고 했던 그 주걱 같은 거? 아니, 다 못 먹었지. 개 많이 남았음. 제육 사진 보면서 흰밥 먹는다고? <laughs> 아니, 무슨 천장에 달아놨어? 천장에 지금 사진 달아놓고 밥만 먹는 거야? 왜 그렇게 먹는 거야? 맛있는 거 먹어. 햇밥만 돌려오지 말고. 아니, 그니까 이거 사진 없었으면 그냥 굶었어요? 안 돼. 너가 너네가 지금 자린고비로 이거 매달고 밥 먹을까봐 사진 내렸어. 빨리 사진만 보지 말고 맛있는 거 시켜 먹어. 뭘 나를 보면서 먹어요. 내가 왜 반찬이야. 에? 얘 왜 오, 또 오야? 이게 또 왜 오야? 이게 오라고요? 왜? <laughs> 아니 왜? 아니 뭔데 또? 아니 또 지들끼리만 알아가지고 또 오 이러네. 아니 진짜 나만 안 알려줘. 마구니가 낀 거야? 마구니라는 단어가 나온 거면 십구 금이라는 뜻인가? 반찬? 하... 변태 새끼들. 별별별! 어, 이 별별별 이나리들, 별별별. 이 별별별 이나리들 진짜. 이거 봐, 저 반응 봐, 이 별별별.